네, 안녕하십니까, 원큐입니다. 오늘은 21일차 5월 18일 연재 기록입니다. 총 조회수는 6만이고요. 당일 총 조회수 어제부터 오늘까지 총 조회수는 3800입니다. 선작수는 21, 추천수는 66, 프롤이랑 1화, 2화 유입수는 한 200 정도 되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유입도 많지 않았고 총 조회수도 적었어요. 네, 어제부터 오늘까지. 선작수도 작았고요. 네, 그 이유가 10시부터 투배 들기 시작했는데요. 오늘 투배 컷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지금 이제 9시 같은 경우에는 730이죠. 700, 8시엔 700, 보통 때는 한 400, 좀 높다 싶으면 500 정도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아예 700까지 돼서 유입이 보통, 그리고 어제 7시 5분에 연재를 시작했으니까 10시 정도 되면은 한 3시간 정도? 그 정도 되면은 좀 빠르면은 투백 말석에 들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번에는 아예 12시간 뒤에, 보통 이제 9시부터 들긴 했어요. 지금 여기는 나오진 않는데 모바일 투배에서 한 9시 정도부터 말석에 들긴 했는데 거의 이제 박제되는데 이곳에서는 10시부터 투배에 들었는데 이제 노출이 안 되니까 그 전까지 투배에 들어야 일단 그래도 노출이 조금이라도 되는데 노출 자체가 안 되니까 새로 유입되는 게 거의 없었던 거죠. 그거 치고는 한 200 정도 유입이 됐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유입이 거의 안 됐고 오늘 오전에 이제 투배에 들기 시작하면서 유입이 조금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작 같은 경우도 거의 안 붙었었고 조금 전에 투배 컷에 들고 나서부터 선작이 붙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최고 투배는 73위입니다. 네, 가뜩이나 오늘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투배 컷도 높고, 투배 컷이 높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여기 이제 순위가 투데이 베스트에 들어와 있는 모든 조회수가 높다는 얘기니까 제 것도 이제 좀 밀렸죠. 저는 이제 어제와 비슷한 조회 기록을 기록했으니까 많이 낮아졌어요. 어제 60 몇위까지 갔었던 것 같은데 73위로 좀 떨어졌고요. 네, 그렇게 했고 지금 오늘은 7시 35분에 연재를 예약을 해 놨습니다. 새로 고침은 지금 이제 한 1분 정도 지났는데요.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은 이제 나올 거고요. 네, 1분 지나서 3명이 보셨고, 지금 28을 연재를 했는데 이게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지 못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지금 고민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승세가 좀 약하고 그러다 보니까 유입이 좀 많이 적거든요. 지금 이 정도 투배 들었으면은 유입이 좀 들어갔어야 되는데 제목이 틀린 건지 아니면은 제 소설이 좀 밀리터리 쪽에 가깝고 좀 군대 얘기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거의 20화까지 훈련소 얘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훈련소에서 훈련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훈련소 요 부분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훈련소 부분을 조금 많이 할애를 했거든요. 의도적으로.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다른 내용으로 넘어가긴 할 건데, 좀 훈련소 부분이 너무 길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이게 밀리터리 쪽이라서 좀 그런가 이런 생각도 들고, 좀 여러가지 생각이, 아니면 또 요즘 공모전을 하고 있으니까 이 공모전 때문에 그런 건가라는 생각도 들고 복잡한 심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1일차 연재 기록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